안녕하세요. 주말에 가는 집입니다. 오늘은 정말로 저렴한 비용으로 가성비 있게 체류형 쉼터를 시작하시고자 하는 분들에게 있어 좋은 정보를 공유드립니다. 이는 저희가 현재 꾸며놓은 체류형 쉼터와 비슷하지만 마감이나 기능면에서 훌륭하다고 생각되는 제품인데요. 지난번에 컨테이너이지만 여러가지 면에 있어서 주택만큼 괜찮은 체류형 쉼터를 보여드렸습니다. 물론 이와 동일한 구성은 아니지만 처음 주말 농장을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릴 만한 제품이고요. 바로 경기도 화성시 팔탄면에 위치하고 있는 신세기 컨테이너에서 체류형 쉼터 보급형 제품에 대해서 신세기 컨테이너 대표님과 함께 보다 자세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구독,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아직 안 하셨다면 지금 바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죠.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가 신세기 컨테이너 두 번째 방문을 했습니다.
네.
아, 오늘 진짜로 저희가 마음에 드는 그런 체류형 쉼터를 소개해 주신다고 해서 달려왔는데요.
네. 네. 네네. 네.
딱 이걸 보고 반했어요.
네네. 아, 그러세요?
예, 그리고 가격적으로도 아주 메리트 있는 보급형이라고 들었는데 이 제품의 특징부터 먼저 좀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laughs> 네. 네네. 아, 예, 예. 저희가 라 까사벨라를 만들어 놓고 저희가 유튜브 광고도 하고 손님들한테 이제 공개를 했더니 많은 반응이 있으셨어요. 어, 굉장히 좋고 화려하고 카페 같고 너무 마음에 들어 하시는데 가격이 좀 부담되신다는 그런 것도 있었고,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기존에 아, 농막으로 삼육을 많이 쓰시고 계시는 부분이 많아서 그럼 삼육을 활용하는 게 어떨까 생각한 다음에 일단은 삼육에다가 삼오를 갖다 붙이면 정확하게 삼십삼 회배가 됩니다. 그래서 비용 많이 안 들이고 하나를 더 붙여서 열 평으로 사용하는 컨셉으로 저희가 아, 제품을 만들어 봤습니다.
그렇군요. 바로 이 제품부터 보면서 이야기를 나눠보시죠.
네네. 네네.
우선 지금 요 안쪽에 모듈이 삼십육 컨테이너잖아요.
네. 네. 네, 기본형의 창만 좀 크게 만들어 놓고 모양만 낸 건데 기존에 삼육을 갖고 계신다 하는 가정하에 삼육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군요. 그리고 요 앞 공간이 또 아까 말씀하셨던 삼 곱하기 오.
네, 삼 곱하기 오, 십오 회배, 사 점 오 평인데 요거를 이제 갖고 계신 삼육에다가 갖다가 딱 놓으면 이렇게 열 평의 기역자형 쉼터가 되는 겁니다. 예.
와, 근데 이게 저희가 갖고 있는 쉼터랑 되게 비슷한 구조인데 되게 마감이 꼼꼼하고 정말 좀 남다른 것 같아요.
네. 네. 네, 저희가 라까사벨라랑 거의 동일한 수준의 작업으로 공정을 마쳤기 때문에 보는 바와 같이 별로 차이가 없이 수려합니다. 현장에 갖고 계신 컨테이너는 삼육은 이런 모양은 아니실 거예요. 그렇지만 삼호를 갖다 놓고 삼육을 다시 리모델링 해달라 하시면 그것도 가능합니다.
아, 그래요?
네.
두 개를 다 같이 체류형 쉼터로 한 번에 일괄로 구매해도 되고, 이 삼육을 기존에 갖고 있으셨던 분들은 이 삼 호 전실 공간을 따로 구매해도 되고.
하셔도 되고, 그렇죠. 네. 별도로, 그렇죠.
와, 그러면 나중에 이제 가격적으로도 말씀해 주시겠지만 어, 정말 메리트가 있어요.
네. 예, 예. 예.
한번 하나하나 또 알아보도록 하시죠.
네.
그러면 골조부터 좀 설명을 해 주시겠어요?
네. 어, 일반 기본적인 컨테이너는 사이드 철판이 일 티입니다. 그래서 좀 약하고요. 그 다음에 용접도 그렇게 꼼꼼하게 하지 않는 게 사실입니다. 근데 저희 이제 쉼터 농막으로 만약에 열 평을 하신다면 삼육도 제대로 된 철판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전부 올 일 점 이 티를 사용했고요. 지금 붙이는 삼오도 일 점 이 티를 사용했고요. 아연 각간 또 붙여서 구조적인 계산을 또 여기도 들어간 겁니다. 그래서 튼튼하게 라까사벨라 못지않은 제품으로 만들었습니다.
한번 가까이 가서 볼까요?
네네.
신세기 컨테이너에서 조금 특징으로 갖고 있는 부분이, 아,
네. 예, 예. 아연 각간 추가로 용접을 해서 이렇게 받쳐주는 힘, 그리고 위에 루프탑을 받쳐주는 힘을 하중을 견디게끔 만드는 게 저희 컨셉입니다.
아 그렇군요.
예.
일반 컨테이너에 또 이 지금 아연각간이 보강이 됐기 때문에 훨씬 더 튼튼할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리고 이 철판도 일 티가 아닌 일 점 이 티, 올 일 점 이 티입니다. 예, 틀립니다.
아, 이게 음, 그렇군요.
예. 네.
이거는 솔직히 컨테이너 자세히 아시는 분 외에는 이런 거 잘 모르잖아요.
네. 잘 모르시죠. 그래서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리면서 다른 데랑 비교를 하시고 일반 가설 건축물, 현장형 컨테이너랑은 절대로 다르다는 거를 설명을 해드리는 거고, 이따 또 단면도에 의해서 저희가 하나하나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알려드릴 겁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또 이 제품의 특징은 루프탑이 보여요?
네. 예, 이 또한 이제 위에 공간을 건축 면적이 안 들어가는데 그냥 놔둔다는 거는 너무 아까워서 저희가 또 활용하는 방안으로 좀 저렴하게 라카사벨라의 그 루프탑보다는 위에 높이를 좀 잘라서 이렇게 해서 만들었습니다.
어, 그럼 루프탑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네, 그럴까요? 네, 이쪽으로 오시죠.
네, 대표님, 저희가 지금 이제 루프탑을 올라가기 위한 계단 아래 왔는데요.
네. 네.
아, 여기서 보니까 어떤 구조인지 알겠어요.
예. 예.
이 삼육 컨테이너가 완벽하게 딱 연결이 된 게 아니라 약간 엇갈리게 해서 요 계단을 놓게 놓았네요.
네. 그렇죠. 그렇죠. 앞에 한 일 점 오 정도만 출입문에만 접합이 돼 있고 나머지 일 점 오 정도는 이렇게 띄어져 있기 때문에 이 공간을 활용하기 위해서 뒤에서 이렇게 계단을 올라가는 걸 고요. 처마가 보통 일 미터까지 허용이 됩니다. 근데 처마라는 거는 띄어 있는 거잖아요. 근데 만약에 기둥이 있다면 이것도 건축 면적이 들어갈 수 있는 소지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까치발식으로 처마식으로 만든 겁니다. 발판을.
아, 이게 이제 기둥이 이렇게 나와 있으면 건축 면적에 포함되니까 이거를 지금 요렇게 이렇게 지금 여기에, 아, 이걸 까치발, 아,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건축 면적에 포함이 안 되고 이 공간을 뭐 뭔가를 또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네네. 네. 예. 까치발로. 예, 예. 네. 네. 충분히 활용할 수 있죠. 여기, 그렇죠. 일 점 오 공간 이만큼 나와 있으니까 뭘 갖다 놓는다든지 장독을 놓는다든지 뭐 욕조를 놓는다든지 얼마든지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생긴 거죠.
그렇군요. 또 루프탑 공간이 궁금해지는데요.
네네.
한번 올라가 볼까요?
네, 올라가 보시죠.
저쪽 까사벨라보단 조금 폭이 좁습니다. 일 미터 안으로 해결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 한 팔백 정도 되는 겁니다.
아, 요것도 지금 처마 기준에 맞춰져서 만들어진 거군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대표님, 와, 이 루프탑에 또 올라오니까 역시 전망이랑 개방감도 좋고 너무 좋은데요?
네. 네네. 네. 루프탑이라는 특징이 위에 공기를 시원하게 만끽하고 넓게 시야를 확보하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앉아서 이렇게 차를 마시거나 뭐 고기를 먹는다든지 텐트를 한다든지 이렇게 활용도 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이 있다는 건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그렇죠. 이 공간이 있고 없고 차이가 또 엄청 차이가 날 것 같아요.
네. 네. 완전히 틀리죠. 그렇죠.
그때 이제 라까사벨라 저쪽에 보이는데 <laughs> 저쪽에는 이게 지붕이 있었어요.
네네. 네네. 예, 예.
근데 여기는 지붕은 없지만 아무래도 보급형이라 그런 부분은 없.
예, 예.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소비자분들께서 모양은 이쁘지만 조금 부담스러워 하시는 것 같아서 위에 있으면 좋지만, 예, 없어도 뭐 이 정도면은 훌륭하다고 생각해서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게 컨테이너 구조랑은 별개로 만들어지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별개로 만들어서 위에 올려서 위아래 용접을 다 합니다.
바닥 철판이 컨테이너 지붕이 아니잖아요.
예. 아니죠. 이거는 체크 철판입니다. 삼 점 이 티 체크 철판을 용접을 해서 다 튼튼하게 한 다음에 구멍을 군데군데 다 내서 물이 빠지게 만들었고요. 그 계단도 이렇게 같이 용접이 돼 있기 때문에 돌풍이 불고 뭐 해도 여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 잔디를 덮었기 때문에 굉장히 효율적으로 잘 쓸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또 배수도 신경을 쓰셔갖고 전체적으로 딱 이렇게 보면 와, 난간도 되게 튼튼하게 되어 있고 루프탑 공간이 정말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네. 그럼요. 예, 예. 네네. 네네. 네, 그렇죠. 네네. 예, 밤에 이렇게 또 조명이 딱 켜지면 너무 멋집니다.
맞습니다.
<laughs>
요 루프탑 같은 경우에는 옵션으로 진행이 되는 거죠?
옵션입니다. 네.
아, 이 루프탑만 별도로 구매할 수도 있는 거고요.
어, 그럼, 그럼요. 지금은 가-, 갖고 계시는 삼십육 위에다 삼십육을 이렇게 루프탑을 만들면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내려가서, 어, 햇빛이 되게 뜨거워요.
네네. 네네.
<laughs> 내려가 보실까요?
<laughs> 네.
이 보급형 체류형 쉼터 관련해서는 가격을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각각 모듈에 대한 가격과 또 설치, 시공 비용 이런 거 좀 설명을 먼저 해주시고 실내를 한번 구경을 해볼게요.
네. 추가로 붙이는 삼 호도 게스트하우스로 쓰기 위해서 단열을 했기 때문에 그 비용을 생각하셔서 삼 호 추가로 할 때는 운송 별도, 현장 작업비 모든 별도에서 사백구십만 원이 책정이 되었고요. 별도의 방 개념이고요. 만약에 전실 공간으로 하신다 하면 한 이백오십에서 삼백이면 충분합니다. 근데 그 전실 개념과 방 개념은 차이가 많아요. 단열을 어떻게 하느냐, 바닥을 어떻게 하느냐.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가격만 갖고서는 할 수 없는 게, 전실이라는 거는 그야말로 단열을 굳이 안 해도 되고 그냥 창만 있어도 되고 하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그런 전실을 요구하신다 하시면 한 삼백 정도면 충분히 하실 수 있다고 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삼육하고 삼호를 같이 해서 열 평으로 쉼터를 만들 때는 화장실, 주방, 뭐 신발장 다 포함해서 천오백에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거기에는 운송 별도, 작업 별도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지금 단열이 이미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말씀을 하신 것 같고요.
네네. 그렇죠.
가격적으로 먼저 좀 설명을 드린 이유는 이 보급형 제품이 아무래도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설명을 해주신 거고요.
네. 예, 예. 예, 예.
맨 마지막에 내부에는 어떤 단열재가 들어갔는지 이 제품과의 차이 이런 것도 설명을 한번 해주시죠.
예, 오늘도 다 각각의 단면도 다 준비했고요. 까사벨라하고 비교도 해드릴 겁니다.
알겠습니다.
예.
같이 한번 그것도 보시고요.
네.
그러면 바로 실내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들어가 보시죠.
네. 깔끔하죠?
깔끔한데요.
네.
아무래도 보급형이다 보니까 되게 기본적인 것만 한 것 같아요.
음. 예, 내실 있게 했고요. 까사벨라 같은 경우에는 뭐 최고의 자재나 이런 걸로 해서 썼는데, 보급형이 이러는 거는 컨테이너 삼 종 농막을 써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그런 불편함만 제거하고 도배 대신에 흰색 미장합판으로 마감을 한 겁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창호도 뭐 기본 창호인 것 같아요.
기본은 보통 삼 티짜리 쓰는데 이거는 오 티 그린으로 해서 천오백에 천짜리에서 이렇게 방충망까지 해서 단창으로 됐는데, 개방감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픽스창 또 양면에 같이 이렇게 미닫이 창이 있으면 환기도 되고 이렇게 해서 마감을 했고요. 또 중요한 건 여기 보시면 분전함인데요. 분전함이 보통 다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요. 근데 이걸 매립으로 다 넣었고요. 거추장스럽지 않게 깔끔하게 이렇게 한 컨셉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네.
내장재부터 한번 볼까요?
네네. 이게 미장 합판이라고 해서 이 점 칠 티 합판에다가 코팅된, 일반 컨테이너는 뭐 얼룩얼룩하고 그렇게 표시가 나서 별로 주택 개념이 안 보여요. 근데 이거는 이제 도배한 개념으로 저렴하면서도 오래 써도 얼룩이 안 지고 이렇게 닦아도 되고, 인테리어 하면 좋지만 너무 비용이 비싸다 보니 그냥 실속형으로 찾는 분들이 많으셔서 거기에 맞춰서 제작을 해 놓은 겁니다.
알겠습니다. 난방에 대해서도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예, 이 바닥도 지면에서 나오는 냉기를 일단은 차단을 해야 되는 게 우선이고요. 들쥐라든지 해충이라든지 그런 마감을 하기 위해서 아연강판 됐고요. 그 다음에 방수합판 됐고요. 열반사 단열을 한 다음에 온도를 하고 모노룸 했기 때문에 뭐 바닥 울림이라든지 이런 것도 기본적인 컨테이너보다는 틀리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우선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거는 아연강판으로 바닥을 한 번 다 마감했다.
음. 그렇죠. 그렇죠.
원래는 그냥 합판으로 노출이 되는데 이거는 아연강판으로 됐기 때문에 그런 부분 차이가 있고, 이따 그것도 설명해 주실 거죠?
네. 예. 네. 네. 그렇죠. 다 해드릴 거예요. 근데 아연강판을 안 하면 어떻게든지 들쥐들이 위에 들어옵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아까 말씀하셨던 전기 필름 난방,
네. 네. 전기 온돌 판넬, 예, 필름 난방 아닙니다. 온돌 판넬입니다. 십오 티짜리.
아, 전기 온돌 판넬, 이게 어떤 차이예요?
예. 필름은 그야말로 얇은 필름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밟거나 하면 눌려서 고장날 수 있는 확률이 많고요.
판넬은 십오 티짜리 공간이 있습니다. 거기에 전선이 감겨져 있고 우레탄이 쏘여져 있어서 판넬 자체가 또 하나의 바닥 보강 역할도 하면서 안에 전선도 파손이 덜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필름보다 온돌 판넬을 씁니다.
아, 아 그렇군요.
네.
여러분들이 농막 체류형 쉼터를 확인하실 때도 그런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음. 네네. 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전등은 두 개 설치되어 있고,
네. 엘이디, 예. 보통 이것도 이런 등을 사용 안 합니다. 일반 컨테이너는 그냥 일자, 그 싸구려 보통 거 쓰는데 저희는 주방 등, 이렇게 거실 등을 엘이디로 해서 사용해서 해드렸습니다.
알겠습니다. 나름 보급형이지만 차별화를 하려고 노력을 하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리고 바로 이제 안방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네, 여기는 이제 전시를 해서 이렇게 기존에 삼육하고 해서 어쨌든 여기도 신발장도 놔야 되고 출입문이니까 이렇게 표시를 해서 구분을 했고요. 요 문은 기존에 있던 삼육 컨테이너라고 예상을 하고 안 띄었습니다. 이걸 뛸 수도 있고요. 기존에 컨테이너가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인데 이거를 갖다 붙이면서 공간이 뜨겠죠. 여기다가 우레탄을 다 쏘고 실리콘을 사용하고 마감을 해서 다시 도색을 한 겁니다. 그러니 하나로 일체형이 돼서 물받이까지 그대로 활용을 하고 다 밀폐를 했습니다.
아, 이렇게 하니까 당연히 누수는 없겠죠?
예. 예. 당연히 없죠. 여기 지금 보시면 바닥까지 다 일체형으로 만들어 놨지 않습니까?
깔끔하게 두 개가 이렇게 접합된 구조 볼 수 있고요.
네. 네네.
안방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열어볼까요?
네, 대표님. 오, 요 안방은 역시나 개방감 좋게 이렇게 창문을 삼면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네. 네. 네, 이제 저희가 만약에 열 평짜리를 저희한테 세트로 주문을 하신다면 이런 식으로 개방감 있게 하고 또 이게 문 입구에다가 칸을 막아서 화장실을 한다든지 주방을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다 얼마든지 주문 제작을 가능한데 이 정도까지만 저희가 샘플로 만들어 놔 드린 겁니다.
아, 그렇죠. 요건 지금 체류형 쉼터 열 평 모델의 샘플이잖아요.
네. 샘플이에요. 그러니까 일단 기존에 갖고 계신 농막이 안에 뭐 주방도 있을 수 있고 화장실도 있을 수 있고 그러면 저희 삼 호만 갖다가 붙여서 쓰셔도 되고, 만약에 없다 그러면서 삼, 오에다가 화장실도 만들고 주방도 만들고 그렇게 하셔도 되고, 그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게끔 예, 만들어 놓은 겁니다.
알겠습니다. 어, 되게 활용도가 좋게 만들어졌는데요.
음.
그리고 조금 다른 게 이 위에가 아까 말씀하셨던 루프탑이 있어서 그런지 되게 시원해요.
음. 루프탑이 엄청 시원하죠. 예, 저쪽 삼 호하고 완전히 다르죠.
오, 여긴 에어컨만 하나 딱 달아놓으면은 여름에는 뭐 전혀
완전히 시원해요. 예. 낮에도 전혀 문제 없고요. 웬만해서는 뭐 그냥 선풍기 하나 있어도 이 정도 맞바람 치고 있으면 별로 못 느끼실 겁니다. 음.
이제 일반 컨테이너를 갖고 있으셨던 분들에 비해서 이 루프탑이 훨씬 활용도가 좋은 거예요.
엄청 효과, 그렇죠. 활용도 훨씬 좋죠.
단열 보강할 필요가 없이.
그렇죠. 위에서 한번 막아주니까. 그리고 또 여기 위에도 그라스홀 이십오 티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효과가 많이 나는 거지 기본 컨테이너에 루프탑이 있다고 해서 이렇게 효과가 바로 나진 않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틀립니다. 네.
지금은 안방 공간에는 화장실이 없잖아요.
네. 일단은 비워놨습니다. 정화조 위치에 따라서 가운데다 할지 이쪽 뭐 사이드 저 안쪽에다 할지 입구에다 할지 그건 정하는 대로 저희가 만들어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주문 제작하는 걸로.
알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이제 밖에 나가서 내부 구조 어떻게 신세기 컨테이너는 마감을 했는지 그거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음. 네. 네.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나가보시죠.
네. 네.
요 내부 구조를 보기 전에 활용하기 편리하게 만들어 놓으신 포인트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네. 네네. 여기 보시면 들어가는 전실에 보통 이렇게 띄어져 있기 때문에 계단이 필요합니다. 보통 그래서 데크를 하거나 뭐 다른 거 갖다 놓으시는데, 저희가 이제 그거를 데크는 조금 부담스러워 하니 계단을 만들어 놓으면 좋겠다 해서 저희가 만들어 놓은 거고요. 위에는 다 철판입니다. 다 체크 철판 만들었는데 이렇게, 어, 인조잔디를 이렇게 깔아 놓으니까 아주 뭐 손색이 없습니다. 예.
오, 이런 것도 괜찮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네네. 네네.
그리고 지금 여기 또 외부 콘센트 하나 있고 또 이쪽에도 하나 있고.
네. 예, 외부 콘센트, 예, 양쪽에서 바깥에서 이제 콘센트 연결해서 편하게 쓰시라고 빼놨고요. 위에 외등 빼놨고요. 캐노피 이렇게 해서 예쁘게 팔백으로 나옵니다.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빼놨고, 저희 라까사라는 브랜드도 하나 붙여서 좀 고급화 시켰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라까사. 요거는 이탈리아로 나의 집.
네. 네, 나의 집. 예, 나의 아름다운 집인 벨라보다 조금 한 단계 보급형이라, 예.
아, 아, 요 라까사벨라는 나의 아름다운 집.
예, 그렇죠.
라까사는 나의 집.
예.
오, 저희 주말에 가는 집도 있는데, 아, 요건 뺄게요.
네네. <laughs> 예, 예.
<laughs> 뭐 또 얘기하고 싶으신 부분 있으신가요?
네. 네. 여러 가지로 이제 소비자들께서 좀 가성비 좋고 튼튼하고 예쁘고 이런 걸 찾으시는데 사실 다 만족시켜 드릴 수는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조금 아쉬운 게 흰색 미장합판이다 보니 타카핀 자국도 나고 그래서 그게 싫으시다 하시면 석고보드 해서 도배하시면 깔끔합니다. 근데 어쨌든 가성비 좋은 보급형으로 만들다 보니 이렇게 일단 샘플 보시고 그거는 이제 추가로 옵션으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주문 제작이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보강, 그 다음에 창문의 위치 뭐 이런 거 다 변경 가능한 거잖아요.
네. 그렇죠. 창문의 위치, 크기 다 변형가 가능하고요. 바닥도 단열을 추가할 수도 있고 간격도 해서 더 튼튼하게 할 수도 있고 합판도 더 추가할 수 있고 얼마든지 요구하시는 대로 다 주문 제작 가능하십니다.
알겠습니다. 그런 거 신세기 컨테이너에 방문하시던 전화 상담을 하셔서 어, 바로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네네.
그럼 바로 내부 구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네네. 예, 단면도 보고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라까사 이 보급형 제품에 대해서 내부 구조는 어떤지 한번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예. 네. 예, 참고로 지난번에 예, 보여드린 라까사벨라에 대한 바닥 단면도인데요. 아연 강관 파이프로 해서 바닥에도 이렇게 그라스를 넣어서 단열했고, 이렇게 합판도 두 겹이고 판넬하고 이렇게 식으로 했다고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요. 지금 보급품인 저희 라까사에 대한 하부 단면도입니다. 이제 보시면 기본적으로 바닥에 아연 각파이프가 아닌 멤바라는 컨테이너 자재가 들어갑니다. 멤바라는 자재를 사백 간격으로 용접을 한 다음에 여기다 사비 도장을 녹방지 칠을 한 겁니다. 사비 도장을 하고 이렇게 이렇게 단면을 이렇게 보시면 이게 아연 강판 영 점 오 티를 밑에 하부에다가 이게 다 한 거예요.
아, 아연강판.
이게 아연 강판이 녹이 안 나지만 나중에 되면 녹도 납니다. 그래서 여기도 같이 사비 도장을 한 겁니다. 그 다음에 방수합판을 하고, 그 다음에 열반사 단열재를 해서 밑에서 올라오는 냉기를 예, 차단을 하던 단열재 됐고요. 그 다음에 온돌 판넬 했고 모노륨으로 마감한 겁니다.
아, 이게 아까 필름이랑 다르게.
예. 그렇죠.
아,
이렇게 이게 십오 티이기 때문에 영 점 오 티 철판이에요. 이것도 나름 바닥 보강의 역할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이렇게 딱 보니까 아, 바닥이 어떻게 됐는지 딱 비교가 되는 것 같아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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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예, 비교가 되죠. 여기 단열을 좀 안 들어갔다는 것밖에는 차이가 크게 없습니다. 라까사벨라는 하중을 너무 많이 차지하니까 아연 각파이프를 썼고요. 보급형에는 이티 멤바를 썼다는 그 차이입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벽체 구성도 한번 볼까요?
예, 벽체도 볼까요? 요게 이제 라까사벨라에 대한 단면도인데요. 철판은 일 점 사 티, 그 다음에 라까사는 일 점 이 티, 그리고 단열은 이렇게 안에 그라스울 오십 티 넣고 비드법 넣고 오티 합판하고 석고보드를 했는데, 이 라까사는 이렇게 일 점 이 티에 사비도색하고 지정도색을 했고요. 겉에는 내부를 보시면 열반사 단열재 기미를 했고요. 그라스울이 빠졌습니다. 그 다음에 비드법 오십 티 하고 석고보드 없이 흰색 미장합판으로 마무리된 사양이에요. 그래서 미장합판이 싫으시면 여기에다가 석고보드 하고 도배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그라스울 추가를 하실 수도 있고요. 예.
아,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는 지금 다 똑같은데 글라우스울이 없고, 그 다음에
글라스울 없고 그 다음에 석고보드가 빠진 겁니다. 예, 예, 예.
아, 그렇군요. 그렇게 뭐 많이 차이는 나진 않는데
차이는 안 나는데, 예, 철판 두께가 조금 차이 나는데, 예, 단열을 기본 컨테이너 삼십 티 단열 갖고는 절대로 주택을 쓸 수 없기 때문에 이 기미를 하고 오십 티 비드법을 넣으면 어차피 냉난방을 할 거니까 사용하시는데 무리는 없습니다.
뭐 크게 사용하는 데는 문제가 없다. 그리고 루프는 또 다르네요.
아, 예, 루프도 라까사벨라는 일 점 사 티를 썼고요. 요거는 일 점 이 티에다가 그 대신에 똑같이 올용접으로, 씨오투 올용접을 했고요.
아, 올용접이요.
예, 씨오투 올용접입니다. 예, 보시면, 예.
아, 이게 또 되게 중요한 포인트네요.
그럼요. 예, 반드시 씨오투 올용접을 해야만 합니다. 천정은 이렇게 하시고, 그 대신에 이제 라까사는 벽체는 이렇게 보시다면 실리콘 사양입니다. 어쩔 수 없이. 철판도 여기도 일 점 이 티를 쓰고 회색깔 사비도색, 녹방지칠 한 다음에 지정도색을 한 거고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도 기미를 열반사 단열재 천정에다 붙이는 겁니다. 그렇게 하고 이 천정에는 이십오 티 그라스울 단열재 넣습니다.
아, 천정은 또 이렇게 단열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예. 네. 네, 네. 위에서, 예, 예. 위에서 단열을 좀 잡아줘야 되기 때문에 보급형이라 그래도 라카사는 이십오 티를 넣고요. 그 다음에 비디옴 넣고 미장합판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아, 그래서 요 안에 들어갔을 때 그래도 시원했던 그런 느낌이 있었군요.
네. 네, 시원하죠? 예, 예. 일반 컨테이너하고는 절대로 차이가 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알겠습니다.
네.
오, 이런 부분은 신세기 컨테이너가 되게 믿음이 가는 것 같아요.
네. 네, 많이들, 예, 신뢰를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내부 구조를 이렇게 상세하게 다 준비를 해주시니까 어, 너무 믿음이 가는 그런 부분인 것 같고요.
네. 네, 네. 네.
오늘 보여주셨던 이 보급형 제품에 대해서 가격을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네. 네네. 네. 지금 기존에 삼육 농막을 갖고 계신 분은 추가로 방을 사용하시기 위해서 삼에 오를 붙이시면 사백구십만 원이면 가능하시고요. 전체 삼육하고 삼오를 다 세팅을 주택으로 화장실하고 주방하고, 어, 신발장, 현관의 입구를 다 만들어 드리면은 천오백만 원 가능하시고요. 위에 루프탑 계단은 별도로 사백만 원이면 가능하셔서 총 천구백만 원, 운송 별도, 작업비 별도, 부가세 별도입니다.
아, 그렇군요. 지금 가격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오, 되게 메리트 있어요. 이 정도면,
아, 가성비 엄청 따져서 만들었습니다. <laughs>
네, 이 정도면 체류형 쉼터를 한 번쯤 도전해보고 싶은데 이 가격적인 부분 때문에 걱정하셨던 분들이 어, 요 신세기 컨테이너 체류형 쉼터를 보시고 나도 한번 해볼 수 있을까?
네. 네.
이런 생각을 가질 것 같아요.
네, 편하게 한번 접목시켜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되게 자세한 설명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마지막으로 딱 한 말씀 더 해주시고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네. 어, 우리 베이비붐 세대들이 자연에 휴식을 취하고자 하는 부분이 굉장히 여러, 여러 같은 성화가 많으신데요. 문제는 이제 가성비가 같아요. 가성비를 생각해서 저희가 최대한 어, 소비자 니즈에 맞춰서 가능하니 많이 상담하시고요. 주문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되게 꼼꼼한 부분을 느낄 수 있었던 그런 체류형 쉼터였던 것 같고요. 다음번에 또 한번 신세기 컨테이너에 방문해서 좋은 제품 소개를 해드릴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다시 뵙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